이번 역은 신당역입니다. 우편함 컨셉 핫플 카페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길 바랍니다.
와, 여기구나. 입장부터 예사롭지 않다. 오, 들어가는 문도 우편함이네. 와우, 커피 나왔다. 이렇게 받으니까 커피 맛이 더 궁금해지는걸? 내가 시킨 커피는 아포카토. 샷 위에 아이스크림을 얹고 후추랑 오이를 뿌렸네. 독특하다. 빨리 마셔봐야지. 음, 진짜 신기한 맛이네. 달고 부드럽고 후추향이 가득 퍼져. 커피도 컨셉도 이색적인 카페였다. 신당역 오면 들려봐. 끼앗, 힙, 힙. 다음 핫플 투어는 어디로?